안녕하세요. 우렁각시입니다. 오징어와 배를 사용해서 오징어초무침 새콤달콤하게 무쳐볼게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, 고춧가루, 매실액, 간장, 식초, 맛술, 설탕, 다진 마늘, 통깨 같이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네, 오징어는 깨끗이 씻어줍니다. 오징어 다리는 빨판을 쭉쭉 잡아 훑어줍니다. 오징어 껍질을 깔끔하게 벗겨주세요. 끝에를 잡고 쭉 껍질을 벗겨주세요. 귀 있는 부분도 끝에를 잘 잡아서 쭉 벗겨주세요. 껍질을 벗겨낸 그 반대쪽 안쪽에다 칼집을 넣겠습니다. 칼집은 사선으로 넣어주세요. 깨끗이 씻은 깻잎을 채 썰어줍니다. 양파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도 채 썰어줍니다. 파는 쫑쫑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쫑쫑 썰어줍니다.
네, 오징어를 데쳐 보겠습니다. 자, 끓는 물에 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맛술 1스푼 넣어서 데쳐줍니다. 2분 정도 데쳐줍니다. 네, 다 데쳐졌어요. 건져냅니다. 네, 건져서 식혀주세요. 네, 오징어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다리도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네, 한 가닥씩 이렇게 잘라주세요. 네, 다리 이 끝부분은 지저분하니까 좀 잘라주세요. 배예요. 네, 배를 썰어줍니다. 네, 배를 채 썰어줍니다. 데친 오징어를 넣습니다. 양념장을 넣어주세요. 먼저 오징어 먼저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 여기에 야채를 넣겠습니다. 깻잎, 당근, 청양고추, 양파, 그다음에 파. 여기에 채 썬 배를 넣어주세요. 양념장을 더 넣어주고요. 예, 양념이 잘 묻도록 묻혀주세요.
먹기 직전에 참기름 살짝만 넣어주세요. 잘 섞어줍니다. 오징어 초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새콤달콤 아삭아삭 오징어 초무침 정말 맛있네요. 맛있게 무쳐 드세요.